네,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이제 iOS 및 ML 이제 10번째 세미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오프닝을 맡은 이제 진행자 추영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이런 질문으로부터 이제 모이게 되었는데요. 이제 더 나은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어떤 것들이 여러분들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저희는 이제 처음에 backend, frontend, 그다음에 이제 iOS 그리고 안드로이드, 그다음에 인프라, 이제 UI, UX 그리고 이제 PM 정도 등등등이 될 수 있겠죠. 근데 이 모든 것들을 하는 것은 대부분 사람들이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결국에는 각각의 기술을 가진 사람들이 협업을 통해서 가치를 실현하는 활동을 한다라는 것으로 결론을 내렸고요. 그리고 그들 중에 그 협업에서 이제 관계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제 관계가 중요하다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관계를 위해서는 어떤 것들이 필요로 할까요? 이제 저는 서로 간의 이해가 먼저 우선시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 이번에는 iOS와 이제 iOS 및 세미나를 저희가 그런 이유로 만들었고요. 이제 그 시리즈로 다양한 기술을 가진 사람들 그리고 그를 꿈꾸는 사람들이 모여서 각자의 기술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더 나은 협업과 그다음 더 좋은 제품 그리고 더 나은 미래를 나가기 위해서 세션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첫 번째 세미나로 iOS 및 ML을 그 처음으로 준비하였고요. 그래서 이제 다시 한 번 더 모두 환영합니다. 이 행사는 첫 회로 organizer와 스태프분들께서 많은 도움을 주셔서 열리게 되었는데요. 간을 수공업을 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내부에서 행사 준비 그리고 발표 준비 등 이제 여러 가지로 많이 힘들었지만 행사 당일인 오늘이 되니까 조금 많이 뿌듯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도 많이 참석을 해주셔서 힘들었던 기억이 조금 지워지는 것 같네요. 그리고 저희 행사가 열린다는 소식에 굿즈를 지원해주신 PyTorch 한국 사용자 모임도 정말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의 QR에 들어가 보시면 인공지능 프레임워크인 이제 PyTorch 분야의 각종 소식이나 정보들을 볼 수 있는 포럼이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서 이제 많은 활동이나 가입 인사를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추후에 저희 디스코드 방이 있거든요. 거기에다가 추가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도움을 주신 이제 Swift Coding Club이 있는데 이번 하반기 활동은 7월 15일부터 12월 말까지 계획되어 있습니다. Swift 관련 스터디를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는 커뮤니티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QR을 통해서 이제 디스코드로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하반기 활동에서는 이제 페스타를 통해서 지원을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페스타를 통해서 신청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행사 시간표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작은 글씨도 잘 안 보이네요. 오프닝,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오프닝을 지나서 기타를 치다가 Swift 개발자가 된 이야기, 그리고 이게 생산성이다, 생산성을 위한 CLI 구축, 그리고 챗GPT로 간단한 iOS 앱 만들기를 지나서 이제 네트워킹 시간이 30분 정도 주어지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야 너도 CV 할 수 있어 이거랑 그 다음에 이제 ML on iOS, 그리고 개발자가 되기 위한 질문을 하는 방법, 이런 식으로 세션이 모두 끝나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쉬는 시간에 저희가 tech talk 사전 질문을 받고 있거든요. 그때 이제 발표자분들에게 발표 시간 때 하지 못했던 질문이나 이제 다른 것들을 자유롭게 여쭤보고 싶을 때 이제 설문에다가 뭐 이런 게 궁금해요라고 써주면 tech talk 때 그 질문들을 바탕으로 진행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QR이 나오면 나중에 QR을 통해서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closing이 지나서 이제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한 네트워킹 뒤풀이가 있거든요. 6시 30분부터 21시까지 진행이 되는데요. 이때 뒤풀이 때 치킨을 먹거나 피자를 시켜서 이제 먹기로 했습니다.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뒤풀이 비용이 추가적으로 발생할 수 있으니까 이때 저것도 나중에 조사할 QR이 올라오면 그때 저 참여합니다. 이 정도로 이제 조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행사는 이렇게 즐겨주셨으면 합니다. 이제 발표를 즐겨주세요. 이제 발표자분들께서 발표를 하시다가 뭐 재밌는 이야기가 나오거나 이제 이러면 박수를 쳐주시거나 아니면 환호성을 질러주셔도 좋고요. 네, 그리고 발표가 끝나고 질문은 발표자와 발표에 대한 관심입니다. 하고 싶은 것들이 있다면 부담 가지지 않고 마음껏 해주세요. 그리고 쉬는 시간이나 커뮤니티 시간에 그리고 또는 뒤풀이 시간에 옆 사람에게 말을 걸어주세요. 지금 옆 사람 다들 아시는 분 위주로 앉으신 것 같은데 만약에 이제 주변 양옆을 봐도 아는 사람이 없다 이래도 이제 상심할 것이 아니라 운이 좋은 겁니다. 다른 커뮤니티나 사실 부산 행사에 오셨으면 다른 iOS 커뮤니티에 다들 가실 수도 있고 머신러닝 커뮤니티에 다들 가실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때 자주 뵐 사람들이니까 이제 그때 옆 사람들에게 말을 걸어주세요. 네, 이것으로 오프닝을 끝내겠고요. 이제 모두 반갑습니다.